셀프 케어를 할 때 밀린 유튜브 영상을 보는 것만큼 좋은 건 없죠. 우와, 저 머리 너무 멋지다. 나도 항상 빨간 머리 하고 싶었는데 오늘 해봐야겠는걸? 근데 있는 건 매니큐어뿐인데? 어, 안 될 거야. 이 립스틱도 꽤 예쁜 색인데 내 머리카락이랑 잘 어울릴 거야. 한번 시험해보자. 분홍색이 됐을까? 우와, 너무 예뻐요. 빗질로 덩어리를 제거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진실의 순간을 마주해보죠. 우와, 생각보다 훨씬 멋지잖아? 가서 모두에게 보여줘야겠어. 아, 맛있겠다. 벨라, 내 머리 좀 봐. 비싸게 돈 주고 미용실에 갈 필요가 없죠? 자, 난 준비 다 됐어. 어, 눈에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아이라이너를 쓰면 되겠지. 까만 선이 잘 나와야 하는데 이게 뭐야? 벌써 아이라이너를 다 쓴 거야? 겨우 몇 주 전에 산 건데. 분명 남은 게 있을 거야. 이게 다야? 잠깐만. 아마 이 핀셋을 쓸 수 있을지도 몰라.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다 썼다면 핀셋으로 팁을 빼내세요. 그리고 바꿔 껴주시면 됩니다. 잉크가 여기 숨어 있었네요. 눈꼬리 아이라이너는 메이크업의 활용점정이죠. 마음에 들어? 평소처럼 예뻐, 벨라. 립글로스도 그렇게 해결되면 좋겠다.
생일과는 달리 우리 모두 두려워하는 날이 있죠. 시험 보는 날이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이거 어느 나라 말이야? 안 돼! 일어나! 벨라, 잠은 나중에 실컷 자. 이걸 어떻게 다 외우지? 아, 머리가 멍해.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이 정답이 날 구해줄 거야. 나만 알고 있을 거야. 네 건 네가 알아서 해. 흥, 벨라는 이기적이야. 꿈도 꾸지 마. 믿을 수가 없네. 아, 쟤는 항상 쓰레기를 집 앞에 버리지? 바로 그거야. 가서 그냥 그 종이만 집어오면 돼. 아주 조용히 해야 돼.
무대 거의 다 왔어. 잠깐만. 에이, 신경 끄자. 드디어 밖이야. 응? 무슨 소리지? 이상하지만 괜찮아. 좋았어. 여기 들어갈 수는 없고 이걸 치워야겠어. 으아! 이게 도대체 어디서 온 거지? 어이쿠, 죄송해요, 아저씨. 자, 이제 내 변장. 잘 보세요. 큰 쓰레기 봉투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로 올려주고 안에서 무릎을 꿇어요. 이크. 어? 신발끈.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빙고! 손에 넣었어. 음, 뭔가 이상한데? 그 속임수가 효과가 있다니! 힘 좀 쓸 수 있을까? 어! 힘내라, 근육! 으아! 근육, 힘내라고! 좋았어! 아, 이 게임은 진짜 집중해야 하는데. 으, 제대로 볼 수가 없잖아. 빨리빨리 입으로 잡아야겠다. 좀! 이게 다 뭐야? 제이크, 내 말 잘 들어. 엄마! 저 게임 중이에요. 거의 다 이겼다고요. 예, 받아라! 끝! 이겼다! 내가 해냈어! 아, 안 돼. 진짜 큰일 났네. 방 치우라고 내가 몇 번이나 말했니? 안 되지. 그럴 순 없어. 안 돼, 안 돼. 이제 어떡하지? 봉지에 다시 넣자. 잠깐만. 좋은 생각이 있어. 이렇게 봉지 바닥을 접으면 과자를 세울 수 있을 거야. 휴, 다시 게임해야지. 하지만 이젠 먹으면서 이길 수 있을 거야. 아, 휴. 학교는 너무 힘들어. 꼼짝도 하기 싫다.
발로 밀어서 침대까지. 앞으로 전진. 어떻게 일어나지? 다리 하나 먼저 올리고 침대로 구르자. 어, 됐다. 아, 옷은 왜 안 벗겨지는 거야? 제이크, 계속 너 찾았잖. 방꼴이 이게 뭐니? 무슨 나무늘보라도 되는 거야? 옷 좀 걸어. 얼른. 아, 알았어요. 자, 일어났다. 엄마한테 보여줘야지. 옷에 옷걸이를 먼저 밀어넣고 팔을 하나 빼고 또 빼면 옷도 벗고 옷을 옷걸이에 바로 걸 수도 있다고. 잘했군. 걸기만 하면 끝!
파티 손님들이 배가 고픈가요? 어이쿠. 여기 분위기가 점점 난폭해지는데요? 달달한 게 걸려있으니 그럴만도 하죠. 하지만 공포에 떨기 전에 이 팁을 시도해보세요. 막대 몇 개만 있으면 아이스크림 한 통을 사람 수에 맞게 나눌 수 있어요. 서두르는 게 좋겠죠? 칼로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나눠 자르세요. 꽂아놓은 막대를 기준으로요. 이렇게 꽂으면 여덟 개가 나오네요. 와서 가져가. 어? 자, 어서들 집어가라고. 저건 내 거야. 꽤 똑똑하죠? 다친 사람도 없고요. 아담은 확실히 즐거운 것 같네요. 안타깝게도 다른 사람들은 엄청 지겨워하고요. 이 파티 폭망이야. 그러게 말이야. <laughs> 이거 점점 커지네? 계속 커지고 있어. 이런 세상에. 풍선이 자기 멋대로 움직여. 이거 누가 던졌어? 나 아니야. 그나마 재밌었는데.
이 파티 진짜 망했어. 하지만 잠깐만 기다려, 얘들아. 풍선에 물을 채우세요. 그 다음 그 위에 로션을 떨어뜨리고 손으로 문질러줍니다. 풍선 전체에 골고루 발릴 때까지 계속하세요. 다 되고 나면 글루건을 사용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풍선을 빙 둘러가며 만들어주세요. 잘했어요. 일단 다 마르면 조심해서 풍선 끄트머리를 잡고 컵을 가져다 놓은 다음 풍선 꼭지를 자르고 손을 놓고 물을 빼세요. 물이 다 빠지면 풍선은 꺼냅니다. 봤죠? 다들 신나게 즐길 준비 됐어? 그건 뭐야? 잘 봐. 이걸 내 핸드폰 플래시 위에 올리는 거야. 그리고 댄스 타임! 분위기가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아담이 파티를 살렸네요.